처음 딱 들어서서 봤, 봤는데 애가, 이 친구가 너무 뚱하니 이렇게 있어서 뱉는 말들이 나중에 그 얘기했지. 나중에 딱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남자 학생 같은 느낌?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말투가 어, 초등학생, 초등학생 오 학년 마, 남자의 말투
아, 중학생도 아니고.
오 학년 너무 어리다.
같은 느낌. 어.
오 학년, 오 학년 너무 어려.
그냥 툭툭 뱉는 거, 툭툭. 근데 이게 무표정이 되게 어렵거든? 그 연기를 해보면 제로가 돼야 되는데 그게 참 잡기가 힘든데 늘 제로야, 표정이.
별명이 있다면?
이번에 작품에서
별- 별명이 생겼어요? 붙여줬어?
뭐, 사비사비?
뭐, 뭐, 없었는데?
김사럽이야?
<laughs> 뭐라는 거야? 뭐라고? 무슨 비야?
김, 김사루비아, 뭐 와사, 와사비,
김사루비야?
아, 와사비, 와사비.
김사이코패스.
아, 이 여기 드라마에 나오는 게 아니라 <laughs> 와사비. 내가 볼 때는 와사비는 고윤정 씨 별명이고 김사루비아는 어?
네, 네, 맞아요. 네.
딱 느낌이 지금 딱 오네. 어? 와사비가 뭐니 와사비가. 아이고 후배한테.
저는 오이지예요.
진짜 딱, 딱 초등학교 오 학년이야.
아 진짜 애들이다 애들. 아 나.